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아멘. 동상이몽이라는 한자 성어가 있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다른 생각, 다른 꿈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음이 맞지가 않는 경우를 뜻합니다. 반대로는요, 이심전심이라는 한자 성어도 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요, 똑같은 마음, 너와 나의 마음이 같다라는 그런 뜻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어떠실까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지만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더 기뻐하실 것입니다. 성경에는 그렇게요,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하나님과 마음이 통한 사람들을 기록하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본문을 통해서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소개해주고 있는 것입니까? 첫째로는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시편 십삼 편 오 절의 말씀, 우리 시편 십삼 편 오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다윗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했습니다. 약한 자를 돌아보시는 하나님, 또 긍휼을 베풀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했습니다. 때로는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해도, 때로는 블레셋의 땅에서 유리할 적에도 그가 의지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에게 그의 고백과 기도대로 은혜와 특별한 사랑을 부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잠언의 말씀을 보니까 사람의 마음은 물과 같아서 서로 비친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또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보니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이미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알아주신 바 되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예수님을 이렇게 눈으로 뵌 적은 없지만 영으로 또 마음으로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또 사랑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놀라운 점은요, 그 사랑이 변함없이 일평생 하나님을 사랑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화장실 들어갈 때와 또 나갈 때가 좀 다르다라고 하잖아요. 환경이 바뀌면 마음도 바뀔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통일 왕국을 이루고 먼저 언약궤 법궤를 찾아왔습니다. 언약궤 앞에서요, 옷이 벗겨지도록 예, 춤을 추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또 예, 찬양대를 조직해서요, 하루 종일 예, 하나님을 향한 예, 찬양이 울려 퍼지도록 그렇게 다윗은 예, 찬양대를 조직했고요. 또 어, 성전 건축까지 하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 만류하셔서 예, 필요한 자재들을 구하고 이제 하나님께 설계 도면을 받고 그렇게 변함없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다윗이 일평생 내내 예, 그렇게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던 일심의 사람이었습니다. 어, 종교개혁자 칼빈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랑이 없는 신앙은 아무 가치 없는 신앙이다. 또 아우구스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첫 번째로 사랑하라. 그리고 네가 원하는 것을 행하라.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는 바른 판단을 할 수 있고 부족해도 힘을 얻어서 일어설 수가 있습니다. 사랑이 가장 크고 위대한 기준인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얼마나 흠이 많았습니까? 어, 충신된 우리아를 예, 적진에 넘겨서 죽이기도 하고, 또 이 인구조사를 했어요. 하루아침에 칠만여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도록 그렇게 넘기기도 했습니다. 흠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떤 종교 지도자보다, 어떤 의인보다 다윗을 사랑해 주셨어요. 왜일까요? 다윗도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을 보게 되면요, 뭐 여러 예, 이렇게 저자들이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사랑이요, 기가 막히게 구구절절이 때에 맞게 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우리 시편 십팔 편 일 절 이 절 다윗의 고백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우리가 사랑하면 별칭을 이렇게 지어주잖아요. 그런데 오늘 다윗은요, 하나님을 향한 끝없는 사랑을 이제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십니다. 나의 요새십니다. 나의 산성이십니다. 비록 시편 속의 다윗은요, 사울의 위협 때문에 도망가는 비참한 신세였지만 하나님을 향한 확고한 사랑으로 그렇게 영광을 드린 거예요. 오히려 다윗의 사랑은요, 고난 속에서 깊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특별한 은혜 속에서 왕으로 또 성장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날 어떤 고백을 할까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요구하는 것은 너가 정말로 나를 사랑했느냐라는 것입니다라고 누군가는 그렇게 예상하며 그렇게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사랑이 하나님 앞에 최고의 기준이다라는 것이죠. 오늘 흠이 많은 다윗을 어여삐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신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바라보면서 우리 전능하신 주님을 의지하고 더 큰 은혜를 입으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예수님께서 시몬의 집에 이제 들어가게 되셨습니다. 베드로 시몬이 아닌 다른 시몬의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이게 집 안에, 집 밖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한 여인이 예수님 곁에 와서 향유옥합을 깨뜨리고 주님께 부었습니다. 아마 요즘 계산으로 하면 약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정도 되는 고가의 옥합이었습니다. 혼수품으로 적당한 그런 향유였습니다. 자, 이를 보게 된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평가했습니까? 어, 저 선생이 어, 저 여인이 죄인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판단하고 정죄했습니다. 무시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시몬아, 이 여인을 보느냐? 너는 내가 들어올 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눈물로 내 발을 씻으며 또 머리털로 닦아주었다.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그녀를 높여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평강을 주셨습니다. 신학자들은 그때 그 여인이 대단히 부정한 여인이었을 거라고 예측을 합니다. 죄인 중에 죄수였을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무엇을 보셨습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순수하게 섬기는 마음을 보시고 평강과 구원과 축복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섬김 또 순종 봉사에도 사랑이 없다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드릴 것이 뭐 동전 하나 또 물 한 잔일 뿐이라도 진실한 사랑을 가지고 섬긴다라면요, 우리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차별이 없는 십자가의 사랑을 바라보면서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고백하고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다윗이 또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예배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시편 오 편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아멘. 예, 다윗은요, 예배자였습니다. 진정한 예배자였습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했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목동일 적에도 또 굴을 유리할 적에도 다윗은요, 예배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왕이 되었을 때도요, 변함없이 예배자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눈에 그렇게 발견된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입고 또 높아지고 높아졌다라는 것입니다. 신학자 칼바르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신학의 최종 결론은 예배이다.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고 또 지식을 쌓고 또 신령한 체험을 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예배자로 초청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언제 드렸던 예배가 잊지 못할 예배이십니까? 저는 많은 예배를 드렸지만 회개가 터져 나왔을 때 그 예배를 제 마음속에 잊지 않고 있습니다. 때로는 은혜 체험도 했고 또 여러 가지 경험도 했지만요, 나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할 때 참으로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하나님과 내가 가까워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은사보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이 최고의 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예배를 찾으시겠습니까? 화려한 예배도 좋겠지만, 풍성한 예배도 좋겠지만, 부족함 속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 하나님은 기뻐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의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흠뻑 매에 두들겨 맞고 옷도 찢어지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향해서 찬송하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유는 없었지만 몸은 칼에 매여 있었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노래하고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죄수가 들을 정도로 큰 열정적인 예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이제 어떻게 하셨습니까? 감옥문을 흔들어 보시고 모든 매인 것들을 다 풀어주시고 망한 줄 알았는데 빌립보의 복음이 드러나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감동을 받으시고 은혜 내려 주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들이 천국에 가게 되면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영원토록 예배하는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 불완전한 상태로 있을 때 때로는 오해와 박해 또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주님을 향한 예배와 고백이 있다라면 우리 주님도 나를 기억해 주시고 신실한 은혜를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예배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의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아버지께서 찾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확신하고 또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유명한 작가 존 번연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설교를 했는데 이제 영국 국교회 소속이 아니다라는 그런 황당한 이유로 감옥에 그렇게 갇히게 되었습니다. 낙심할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존 번연 목사가 어떻게 했습니까? 감옥에서요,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 감옥을 자신만의 예배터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다른 것 하지 않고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송했더니요, 그가 감옥에서 일평생 쓴 책이 바로 천로 역정이라는 기독교의 가장 최고의 베스트 명저를 그렇게 감옥에서 남기게 되었습니다. 환경이 존 번연의 신앙을 꺾어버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환경 때문에 예배하지 못하고 혹은 나의 소원이 좌절됨으로 기도하지 못하고 혹은 바쁘다는 이유로 찬양할 때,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까? 우리도요, 모든 것을 이기고 더 기도하고 더 감사하고 더 예배하는 변함없는 예배자, 하나님께 인정받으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세 번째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이유는 어디 있습니까? 예, 순종의 사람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이십이 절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패하시고 다윗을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clears throat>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예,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는 왕이 되어도요, 선지자가 말하면 예, 아멘하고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 넘어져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예, 하나님을 향한 그런 고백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향해서는 언제나 예, 예, 예스맨으로 그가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 더 큰 죄인인 다윗을 통해서 통일 왕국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에 보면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보다 순종이 더 높이 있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바로 순종입니다. 자발적인 순종. 예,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신뢰하고 사랑할 때 그 순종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나은 것입니다. 한 선생님이 제자들을 불러서 이런 심부름을 시켰다는 거예요. 얘들아, 너희들 밭에 가서 배추 있지 않냐? 거꾸로 심어라. 이렇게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요, 배추를 가지고 밭에 가서 어 이제 이렇게 심으려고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 똑똑한 제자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야, 선생님이 너희들 시험한 거야, 테스트한 거야. 배추를 왜 거꾸로 심어? 똑바로 심어야지, 멍청아. <laughs> 그래서 아홉 명의 제자들은요, 배추를 거꾸로 이렇게 심지 않고 똑바로, <laughs> 똑바로 심었다고. 딱 한 사람만, 한 사람만 선생님 말씀대로 이렇게 거꾸로 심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스승이 누구를 칭찬했을까요? 예, 스승의 말대로 거꾸로 심은 사람을 칭찬했습니다. 스승의 말을 신뢰하고 순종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스승이 만약에 하나님이시라면 예, 어떻습니까? 우리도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능자시고, 예, 통치자시고 우리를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순종을 싫어합니다. 무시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순종은 마음의 태도입니다. 예수님 이외에 누구도 완전한 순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다 불완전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순종하려고 할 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순종을 이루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요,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성전을 짓고 싶었습니다. 자기만 편안한 궁궐에 있는 것이 너무 송구했습니다. 언약궤를 보고 죄송한 마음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 나단을 불러서 나는 성전 건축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고민 상담을 하게 됐죠. 선지자 나단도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무엇이었습니까? 너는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거룩한 성전 짓지 못한다. 너는 아니다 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인간적으로 토라지고 섭섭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왕 다윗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솔로몬에게 그 사명을 넘겨주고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를 다 해두었다라는 거예요. 설계 도면까지 하나님께 받아서 모든 준비를 하는 순종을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랑과 더불어 믿음, 그리고 순종을 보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부족하고 실수가 많지만 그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려 할 때 하나님은 곁에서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복을 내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요, 이스라엘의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고 나라를 굳건히 세웠습니다. 사울로 인해 무너졌던 이스라엘은요, 이 초라한 무명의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위대한 선지자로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중심 마음을 보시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고백들은 시편에 자세하게 구구절절이 아름답게 남겨진 것입니다. 무엇보다 다윗이 칭찬받을 만한 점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예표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한 예수님을 예표하는 그런 인물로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요, 흠은 다 덮어주시고 믿음의 족보 당당하게 기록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사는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들이 뭐 대단한 업적, 대단한 수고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업적이나 공로를 먼저 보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예배하는 것, 또 부족해도 몸부림치며 이렇게 아둥바둥 순종해 보려고 노력하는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은혜와 또 긍휼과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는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구약 성경에 또 오늘 신약 성경에 소개된 다윗의 모습에 도전받아서요, 은혜 받은 사람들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높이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 오전에 선포되어진 말씀 속에 정말 우리 인생의 목적이 어디 있는가라는 말씀을 우리 목사님께서 선포해 주셨습니다. 예, 정답이 무엇입니까? 예, 예수님 십자가, 또 우리를 위한 그 부름의 상을 보고 쫓아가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린 다 불완전하지만 흠이 많지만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며 끝까지 이뤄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어려운 세상 속에서 늘 예수님께 표대 기준을 두고 전심으로 주님을 향해 노래하고 예배하시는 주님의 기쁨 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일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또 변함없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하나님은 잊지 아니하시고 복에 복을 주십니다. 또한 어떤 사람입니까? 순종의 마음, 순종의 자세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 순종하라는 몸부림은 이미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은혜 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시고 승리하신 예수님 한 분을 바라보면서요, 나의 섬김과 봉사를 통해서 복음의 빛이 드러나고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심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나님의 뜻을 이 시대에 이루어드리는 우리 공동체, 우리 한 분 한 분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